금방 여러분께 춤으로 넋을 풀어드렸지요. 이번에는 아리랑으로 함께 할까 합니다. 아리랑 연곡으로 아리랑, 그리고 강원도 아리랑, 진도 아리랑까지 여러분 가야금과 함께 병창이라고 소리를 같이 합니다. 가야금 병창이라고 그럽니다. 아셨죠? 예. 예. 박혜선 선생님을 모시고 가야금 병창 아리랑 연곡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하고 함성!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간다 개나리 원지물 짊어지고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죽다리 동배가 여지 마라. 누구를 대자고 머리에 기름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만나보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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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죽다리 정자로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자, 여러분 박수와 함께 하겠습니다. 박수 칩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하나, 둘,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알동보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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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섣달 두 번 주시 날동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성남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백두치마 입에 물고 입만 가득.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자, 아시면 같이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리아리랑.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얼씨구.
중간에 지는 게 던지고 싶어지느냐. 나를 버리고 가신 님은 가고 싶어 가느냐.
얼씨구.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잘한다.
우리가 여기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요. 노래 부르고 춤도 추고 놀다 나가세.
얼씨구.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 장가에 우는데 우리 여차 아야기 여자 놀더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아리랑 아라리가 난네.
네.
송가인이보다 더 잘해요.